네, 바이에른 뮌헨과 도르트문트의 DFL 슈퍼컵 경기, 바이에른 뮌헨의 삼 대 일 승리로 경기가 끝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경기였는데요. 먼저 이 DFL 슈퍼컵 경기가 어떤 대회인지 알려드리자면 이피엘로 치면 커뮤니티 실드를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직전 시즌 분데스리가 우승팀과 직전 시즌 디에프비 포칼 우승팀이 맞붙는 대결인데요. 슈퍼컵 대회 자체야 이벤트성 느낌이 있지만 서로가 상대가 바이에른 뮌헨과 도르트문트인 만큼 서로를 상대로 한번 전술과 전략을 점검하는 의미 있는 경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그런 경기인 만큼, 어, 경기 내용도 굉장히 재미있고 속도감 있는 경기가 치러졌습니다. 먼저 바이에른 뮌헨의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사십일 분 선제골을 넣었고 후반전 토마스 뮐러 선수가 추가골을 넣었는데 육십삼 분 로이스 선수가 추격골을 넣었지만 칠십삼 분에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쐐기골을 넣으면서 바이에른 뮌헨이 삼 대 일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어, 경기 자체도 굉장히 이야기할 거리도 많았고 두 팀이 비슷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팀이라, 어, 그런 부분을 유심히 보는 것도 재미있는 경기였는데요. 먼저 두 팀의 공통점을 조금 짧게 알려드리자면은 양 팀 다 오른쪽 풀백이 문제인 상황입니다. 어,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에는 파바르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하고, 어, 서브 선수인 사르 선수가 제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면서 유스에서 사십사 번 이, 어, 이 스타니시치 선수를 콜업해서 뛰고 있고요. 또 도르트문트 역시도 원래 주전격인 메니에 선수가 제대로 활약을 하지 못하면서 이 삼십 번 파슬락 선수에게 한번 기회를 주고 있는 도르트문트입니다. 그리고 두 팀의 가장 큰 공통점은 양 팀 다, 어, 세계적인 스트라이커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먼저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에는 이 레반도프스키 선수, 현세대 가장 완벽한 공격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곧 차세대 가장 완벽한 공격수가 될 것이라고 예상되는 홀란드 선수를 데리고 있습니다. 이 두 선수의 맞대결이 항상 최근에 바이에른 뮌헨과 도르트문트 데어클라시커의, 어, 흥미 포인트인데요. 그리고 경기를 보면서 인상 깊었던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어, 바이에른 뮌헨의 선발 라인업 중에 가장 불안한 부분은 이 라이트백 부분이었습니다. 파바르도 다치고 사르도 아쉬운 상황에서 이 스타니시치 선수라는 새파란 유망주를 끌어다 올린 상황인데요. 이 선수가 나름대로 준수하게 활약은 하지만 아직은 부족한 부분들이 많은데요. 이 부분들을 바이에른 뮌헨이 대처한 방법이, 어, 인상적입니다. 네, 이건 제가 준비한 선수들의 활동 범위인데요. 보시다시피 스타니시치 선수의 활동 범위를 보게 되면 오른쪽 사이드에 머물러 있는 경향을 보입니다. 수비를 하기에 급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오버래핑이라던가 공격적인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수비만 하더라도 아직은 이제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종종 위험한 기회를 내주고는 하는데, 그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경험이 많은 이 코망 선수를 오른쪽에 배치해서 이 스타니시치 선수의 수비를 같이 도와준 게 인상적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오른쪽은 틀어막고 왼쪽에 이제 알폰소 데이비스와 같은 이제 폭발적인 공격력을 가진 왼쪽 풀백을 활용해서 공격을 잘 풀어나갔고요. 그러면서 선제골도 그렇게 왼쪽 사이드에서 크로스를 올린 것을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헤더로 골로 연결시키면서 앞서 나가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경기를 잘 풀어가던 바이에른 뮌헨에게 악재가 터집니다. 바로 이제 전반전 끝나기 전쯤에 코망 선수가 부상을 당하는 듯한 상황이 있었던 것인데요. 후반전에 경기가 시작되고 나서 코망 선수가 들어왔지만 한 사 분 정도, 오 분 정도 뛰고 나서 이제 안 되겠다는 사인을 보내서 자네 선수로 교체가 되게 됩니다. 자네 선수가 네, 이렇게 투입되게 되는데요. 자네 선수가 투입되고 나서 두 팀의 경기 양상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코망 선수가 왕성한 활동량으로 오른쪽에 스타니시치를 도와서 이제 수비를 도와줬다면은 자네 선수 같은 경우에도 그런 활동량으로 도와주고 그런 활동량이 조금 부족하다면 자네 선수가 가진 장점이죠. 이런 드리블이나 일 대일 돌파를 통해서 공격으로 도르트문트의 왼쪽 공격을 억제했어야 됩니다. 하지만 좀 그러지 못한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자네 선수의 교체 투입된 활동 범위를 보게 되면요. 자네 선수도 수비적으로는 굉장히 활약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 스타니시치 선수를 도와서 오른쪽 사이드에서 조금 더 높은 위치보다 조금 내려앉아서 수비에 가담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다만 아쉬운 점은 이 움직임 자체가 오른쪽 사이드에 너무 머물러 있었다는 것입니다. 코망 선수가 이렇게 활동 범위를 넓게 가져간 것과는 대조되게 자네 선수가 이 오른쪽 측면에만 머물게 되면서 도르트문트의 어, 공격이 조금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도르트문트 역시도 여기서 고삐를 당겨서 이번 경기 조금 아쉬웠던 모우코코 선수를 빼고 어, 이 새로 영입된 말런 선수를 넣었습니다. 말런 선수가 이번에 피에스비에서 영입된 선수인데 굉장히 빠르고 득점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홀란드 선수와의 시너지를 생각하면서 넣은 것 같은데요. 오십칠 분에 교체 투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효과가 뭐 이래저래 말런 선수가 투입된 것도 있고 바이에른 뮌헨이 코망 선수가 빠진 부분들이 이제 맞물리면서 육십삼 분에 로이스 선수가 추격골을 기록하게 됩니다. 먼저 그 전에 앞서서 토마스 밀러 선수가 자네 선수가 교체되고 난 뒤에 경기장 분위기가 어수선할 때 토마스 밀러 선수가 추가골을 넣어놓은 것은 바이에른 뮌헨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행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골을 넣었지만 이후에 경기 자체가 점점 도르트문트 쪽으로 넘어가서 육십삼 분에 추격골을 넣은 로이스고요. 이렇게 경기 분위기가 넘어가는 듯한 양상에서 나겔스만 감독이 선택한 방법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나브리 선수와 밀러 선수가 이제 조금 지치고 자네 선수가 이 활동량이 조금 부족한 상황에서 전체적인 활동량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 활동량을 채우기 위해서 교체 카드를 단행하는데요. 바로 톨리소 선수와 무시알라 선수를 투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체로 바로 즉시 효과를 보는데요. 톨리소 선수가 바로 전방 압박에 성공하면서 투입된 시간이 칠십이 분인데 칠십삼 분에 아칸지의 볼을 빼앗아서 도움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렇게 삼 대 일로 달아나는 바이에른 뮌헨이었고요. 여기서도 보시면 이 톨리소 선수가 이 선으로 투입됐지만 이 선 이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삼 선까지 내려가면서 이 활동량으로 자네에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줬고요. 무시알라 선수도 왼쪽 윙으로 투입됐지만 왼쪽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중앙에서도 움직여주면서 톨리소 선수가 내려가면서 비어있는 이 중앙으로 많이 개입하면서 경기를 많이 풀었습니다. 이렇게 나겔스만 감독은 뮌헨의 약점인 오른쪽 사이드를 이렇게 코망 선수로 커버를 하면서 경기를 풀어갔고요. 중간에 자네 선수가 투입되면서 약간 위기가 있었지만 그 위기를 톨리소와 무시알라라는 선수를 투입하면서 용병술까지 적중시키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제 넘어가서 이제 빌트 평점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이 독일 평점 시스템의 특이한 점은 다른 리그들의 평점들은 점수가 높을수록, 숫자가 클수록 이제 좋은 활약을 했다는 거지만 독일의 평점 같은 경우에는 점수가 낮을수록 일에서 오, 오 사이에서 일에 가까울수록 좋은 활약을 했다는 식으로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두 팀의 평점을 보게 되면요. 먼저 두 골 일 어시를 했던 레반도프스키 선수는 당연히 평점 일 점을 받았고요. 그리고 좋은 선방을 보여줬던 노이어 선수 역시 평점 일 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눈여겨봐야 되는 선수가 바로 질레 선수와 우파메카노 선수인데, 질레 선수와 우파메카노 선수는 이 홀란드 선수 피지컬과 속도가 굉장히 빠른 이 선수를 굉장히 잘 막아줬어요. 거의 이번 경기는 삭제했다고 봐도 될 만큼 굉장히 홀란드 선수를 꽁꽁 묶었던 질레와 우파메카노인데요. 그래서 질레 선수는 평점 이 점을 받게 됐습니다. 그에 반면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평점 오 점을 받은 선수가 세 명이나 있는데요. 먼저 아칸지 선수, 파슬락 선수, 모우코코 선수인데, 어, 일단 파슬락 선수는 평점 오 점을 받을 만해요. 이 선수가 도르트문트의 약점답게 이 오른쪽에서 굉장히 왼쪽에 이 알폰소 데이비스를 억제하지 못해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고요. 뮌헨의 첫 번째 득점과 두 번째 득점이 이 도르트문트의 오른쪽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이 파슬락 선수가 굉장히 고전을 해, 하면서 오 점을 받았고요. 어, 모코코 선수 역시도 조금 경기 내내 잘 안 보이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평점 오 점을 받은 것 같은데, 이 안타까운 점은 교체 투입된 말런 선수도 처음에는 조금 잘 하는 듯 했지만 결국에는 약간 호흡이 맞지 않으면서 평점 사 점을 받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칸지 선수가 평점 오 점 받은 것은 약간 아, 안타까운데요. 아칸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경기 전체적으로는 잘했어요. 바이에른 뮌헨이 쐐기골을 기록할 때 톨리소 선수에게 압박을 당하면서 볼을 탈취당했고 바로 실점의 빌미를 제공해줬거든요. 그러면서 평점 오 점 최하점을 피해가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바이에른 뮌헨에 와서 프리시즌 포함해서 공식 경기에서 첫 승 그리고 첫 우승컵을 든 나겔스만인데요. 이러한 나겔스만의 우승은 도르트문트를 상대해서 더 의미가 깊었던 것 같습니다. 나겔스만 감독이 상대 전적으로는 도르트문트에게 굉장히 열세인 상황이었는데요. 이렇게 이겨내면서 그러한 상대 전적을 한번 반전시켰고요. 그리고 나겔스만 감독의 인터뷰가 굉장히 인상 깊은데요. 요약하자면 승리한 감독들의 이제 평범한 이런 인터뷰였어요. 거의. 뭐 우리는 전반전에 잘했고 리드할 만했고 후반전은 도르트문트가 많이 뭐 압박을 가했지만 결국엔 우리가 이길 자격이 있었다. 뭐 이런 내용인데 마지막에 한 말이 굉장히 인상 깊어요. 이것은 한지 플릭과 팀의 타이틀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전임자였던 한지 플릭에 대한 이제 존경심을 드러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전 바이에른 뮌헨의 감독이었던 한지 플릭 감독이 독일 국가대표 감독으로 부임한 이후에 이제 또 경기를 보러 이제 이번 경기에 찾아왔었는데요. 일단은 지금 나겔스만 감독이 우승한 것은 자, 아직은 자기의 색깔을 입히고 있는 중이고 지금 이 팀을 만들어 놓은 것은 전임자인 한지 플릭의 어, 성과다. 그런 한지 플릭의 성과를 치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소인배라서 그런지 어, 감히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멘트인 것 같은데 이런 인터뷰까지 완벽하게 해내는 나겔스만 감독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DFL 슈퍼컵 제가 경기 내내 한번 보고 어, 나름대로 분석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보시는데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좀 더 재미있는 컨텐츠와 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